라니야 아침 먹자. 아이고, 라니가 이제 크니까 점점 저 멀리 멀리 가서 잠자고 있네요. 이제 우산 있는 데서 안 자고 오늘은 또 어디 가서 잤는지 보이지도 않네. 응? 라니야 아침 먹자. 아이고, 불러도 대답이 없으니 참 속 터져. 그렇다고 안 먹일 수도 없고, 오면은 아주 환장하고 먹는디 그릇도 바꿔시오. 큰 그릇으로 대접으로 아주. 어? 아유, 금방 먹어치우네. 이제 우유를 그냥 한 대접을. 라니야 빨리 와라, 바쁘다. 우유 따라 놓고 가면 얘가 또 머리를 이렇게 쳐박아 갖고 다 엎질러요. 그래서 붙잡아 줘야 돼. 붙잡고 있어야 돼. 아까운 우유 그냥 다 엎질른다니까. 그래서 미겨야 돼, 미겨야 돼. 근데 안 오네, 안 와. 어디 갔디야? 라니야! 어디 간겨? 열로 올라갔나? 라니야! 라니야, 우유 먹자! 안 오네, 안 와. 누루야, 가서 라니 좀 데리고 와. 아침 먹이게. 잠만 자지 말고. 응? 안 보이면 더 좋아? 아주 속이 시원해? 누루야! 들은 척도 안 내. 차차차.
안녕하슈. 아이고, 이제 비가 며칠 많이 오니까 풀이 엄청 자랐어 또. 그래갖고 또 풀과의 전쟁 시작하려고 예초기 날을 손보려고 합니다. 예초기 날. 요거 보조날, 예초기 요거 날 이거 요만큼씩 잘라갖고 쓰는 거 요거. 요것도 이제 날이 무뎌져 갖고 여기 좀 갈라고, 갈아야 또 잘 나가니까 칡넝쿨 같은 거 잘 나가니까 나무도 요거 좀 갈라고 조금 갈아갖고 써야지. 이거 작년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일반 예초기 날이잖아요. 요만한 거. 그거를 이제 반 정도 잘라 갖고 여기다 다르니까 진짜 칡넝쿨 같은 거 여기에 이거 줄라라면 막 다 감기잖아요. 감겨갖고 쓰고 그러는데, 야, 그런 게 없이요. 전혀 얘가 이제 안에서 다 잘려 갖고 전혀 멈추고 뭐 그럴 일이 없어 갖고, 아, 칡넝쿨 같은데 많은데 넝쿨 진짜 편리한 날이 완성됐시요. 아, 예초기 하려면 아주 그것 때문에 아주 칡넝쿨 때문에 걸려갖고 하다가 칡넝쿨 풀고 풀고 했는데, 아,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진짜 괜찮은 예초기 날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제 풀과의 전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니 너는 아침부터 그렇게 찾게 만들고, 어? 언제 또 집 옮겨갖고 또 여기 와서 있어. 명이밭에. 어? 나 어제 밤에 너랑 안 놀아줘서 네가 간 줄 알았다, 야. 서운해서. 어? 지금 산에도 올라갔다 왔어, 임마. 아, 나 참. 지금 금방 산에까지 올라갔다 왔네. 이제 찾으러. 그랬더니 언제 또 여기 와 있디야. 야, 명희씨 먹지마, 그거. 그거 명희씨 받아서 심어야 돼. 그냥 놔두면 또 떨어져서 나고. 그런 걸 왜 먹어? 빨리 와. 우유나 먹어. 야! 야! 꼴통. 아이고, 빨리 와. 이거나 먹어. 우유. 또 올라오면 한참 걸려. 치장해야지. 와가며 이거저거 먹어야지. 허리도 펴야지. 뒷다리도 펴야지. 아주 답답해 죽여. 빨리 와, 그냥. 빨리 오라고. 우유 먹게. 바쁘다, 바빠. 야, 다른 거 건드리지 말고. 거기 당기야, 당기. 또 위험하다, 당기. 야, 그거 건드리지 마. 빨리 와. 어, 우유, 우유. 우유나 먹어. 이 꼴통아. <laughs> 아이고, 참. 왜 내가 너를 만나갖고 이런다니, 참. 아, 빨리 와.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그렇지. 빨리. 옳지. 아이고, 말 잘 듣네. 그냥 와, 그냥. 그냥. 그냥 와. 아이고, 참, 이제 우유도 워낙 잘 먹어갖고. 조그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그만 그릇은 답이 없이요.
야, 아이고, 또 씀바귀까지 왕 씀바귀까지 먹고 오네. 야, 우유 먹으려면 빨리 와. 안 그러면 나 간다. 지금 예초기 돌리다가 왔어. 빨리 와. 바빠. 해난다. 해나 임마. 해나기 전에 돌려야 되는데. 아이고. 야, 아주 아주 대접이다. 그냥 대접이다. 와, 한 대접 따라줘도 이거 금방 먹을게요. 엎질를까봐 붙잡고 있어야 돼요. 머리로 박는 습성이 있어갖고 얘들은 불안하다. 야, 엎을까봐. 이 귀한 우유를 또 요번 사온 것만 6병 어제 사온 거 그것만 먹고 이제 가라. 나 감당 안 된다 야, 솔직히. 또 먹성 너무 좋아져 갖고. 어휴, 잘 먹네. 반은 먹었네 벌써. 아야야, 소리에 민감해 갖고 안에서 소리 나니까 또 쳐다보느라고. 그냥 먹어. 누루 옆에서 쳐다보고 있잖아. 누루. 누루는 얘가 부러워 죽겠지, 우유 먹고. 근데 너는 고기 먹잖아. 누루 너는. 얘는 고기 못 먹어. 거의 다 먹었네. 거의 다 먹었어. 야, 한 대접을 그냥. 뭘 또 박어. 그냥 먹어. 비행기 소리야, 비행기 소리. 비행기 소리 많이 들어봤잖아. 이제 적응할 때 됐잖아. 박지마. 그냥 먹어. 없어 없어. 뭘 더 달라고 또 건드려. 야, 그냥 이거 깨끗이 먹어. 이게 안 나오면 머리로 주둥이로 저렇게 박이요. 엄마 배 이렇게 박았었나 봐. 그러면 젖이 나왔나 봐. 응? 깨끗이 먹어. 없어 이제. 아니, 다 먹었다. 한 대접. 한 대접 다 먹었습니다. 금방. 누루야 거긴. 누루는 안 쳐다보잖아. 너 일부러 피하잖아 눈을. 야, 한 대접 다 먹고 더 달라면 어떡하냐. 없다 없어. 미안한데.
야, 한 끼에 한 통씩 먹을 마 하루에 세 통이야. 감당 안 돼. 지금도 한 통 반이 넘게 먹고 있는데 해가지고 하루에. 그리고 가서 또 풀도 먹고. 많이 컸지요? 응. 많이 컸어. 야, 진짜 사고는 치지 마라. 나의 야채는 건드리지 말고. 어? 알았지? 나는 믿는다, 믿어. 어? 믿는다, 믿어. 가서 놀아, 산에 가서. 어? 나 예초기 해야 돼. 어? 풀 깎으러 가야 되니까. 가서 놀아, 산에 가서.
아, 얘 또 좀 떨어진다.
너 여기다 오줌 싸면 어떡해? 아이, 자식.